자, 일단 가봅시다. 아, 일단 오늘도 아우, 뭐 받을 게 너무 많네요. 돈이 얼마 없다고? 아니야, 돈 많아 나 지금. 네. 저기 창고 저장해놓은 거에 돈 많아. 해야지. 어, 좋습니다. 네, 홍건이 시작 좋아요. 야, 요새는 엘리값이 너무 싸져가지고 엘리는 진짜 까는 맛이 없긴 하다. 아, 요새는 뭐 어? 와, 이건 비싸네. 오우씨, 열한 장 있네. 야, 저거 야, 손승락은 존나 비싸네. 아니, 그 공호 노장진도 그렇고 손승락도 그렇고 저거 매물 엄청 많더라. 아, 그치. 국대덱은 내가 두 번 맞췄잖아 여러분들 옛날에. 아, 난 그거는 더 이상 못해. 아, 유튜브 그거 맞다. 아, 수정할게. <laughs> 그거 수정할게, 수정할게. 아, 나 그거 안 했구나. 해야지. 영상 삭제할까? 아, 삭제는 좀 조회수가 아깝긴 하니까 삭제는 안 하고. 야, 요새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매물이 안 올라온 거보다 그 알파충? 예, 알파충 너무 많아요. 아, 무슨 뭐만 하면 알파래. 내가 저번에 만든 오재원도 알파더라 님들. 아니, 이거 구칠이 이대진 이거 시카 만든 것도 뭐 알파로 파니 뭐니 그 소리 하고 있던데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무슨 이 게임에 알파가 뭐 이리 많아? 요새 알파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자, 케이티는 로아스? 아, 신우승. 아니, 진짜 그 알파 보면은 진짜 웃긴 게 오천 원 알파, 만원 알파. 와, 그래 그래 벌어가지고 언제 집 사고 언제 땅 사냐. 아유, 아, 그거 할 바에 진짜 난 쿠팡 뛰고 있겠다. 아유. 오, 이상훈? 아, 진짜 개인적으로 알파는 좀 추천 안 해요. 건의 거래는 좀 인정해. 건의 거래는 좀 그래도 이해는 하겠는데, 아, 알파는 알파는 어, 여기서 팔지마 혁구야. 여기는 건의 파는 데 아니야. 아, 타올이 안 뜨네요 여러분들. 역시 패키지가 별로 안 좋네요. 나도 장효준 줄 알았는데 장효조가 아니네. 아, 와, 무슨 하나가 진짜 삼천 달이냐? 죽겠네. 여긴 잘 뜨겠죠? 어디 카... 그렇지, 두산 베어스. 그렇지, 비싸지. 와, 뭐야, 고영민 왜 이렇게 싸? 야, 씨, 나 진짜 건이 한 칠천억, 칠백억 있었으면 이거 고영민 사재겠다. 와, 너무 싼데? 아, 그렇지. 이게 진짜 카드지. 아, 용규 형이 근본 보여줬네. 역시 기아대기야. 아, 이거 장효조다. 야, 요새 장효조 얼마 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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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오는 아닌데. 잠시만. 와, 김시진 일억 삼천? 야, 근데 김시진이 여러분, 난 내가 봤을 때 김시진이 저게 좋아요? 아, 무속이 김시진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커브형이네. 아, 장효조 안 떴네. 자, 스텝 합시다. 자, 여기서 갈게요. 어, 마무리 구속이는 괜찮네. 와, 일단은 한 개는 안 좋네. 여기서 엘리가 좀 떠야 되는데. 아. 그렇지! 첫 장에 엘리 좋아요. 아, 여기는 엘리 좀 필요해. 어, 이제 맞추는 거잖아. 아, 국대 좋지요. 감독 좋지. 스피드 강화 뭐지? 선발타자 주루 스피드 날씨 페널티 삼십 퍼센트 감소? 이건 필요 없잖아. 감독은 김인식이 좋아요? 아, 레어. 아, 색깔 안 바뀌네. 좆됐다. 아, 쉣. 아, 이러면 조합해야 돼. 너무 안 뜨면. 오케이! 그렇지! 볼맛이 나지, 이러니까. 오, 기아 좋아, 기아 좋아. 아, 아, 씨발. 다 썩었네. 아, 쉣. 이건 진짜 엘엘이네, 엘엘에. 이거 네가 필요한 거라고? 종목 왜? 아, 일단 레어. 아, 아 근데 이거 잘 떴다, 이거. 구수에다가 유격수에다가 테이블 세트 돌려? 오케이! 그렇지! 가자. 마지막 엘리네. 나이스. 아, 두산은 근본 아니야, 두산. 김경문? 와, 나이스. 어, 근데, 근데, 아니, 왜 이거 까면은 왜 한번 꺼지고 켜지냐? 이거 재료 아니야. 이거 잘 떴네. 수 일인데, 여러분들? 일 루, 삼 루, 엘에프, 알에프 잘 뜬 거 아니야, 이거? 나처럼 소과금 유저한테는 이 개꿀이지. 코너 라인이 애매하다고? 한번 보자, 이제. 나 소과금이, 나 존나 소과금이지. 소감독이야? 아, 코너 왜 이렇게 뜨냐? 어. 외야 수수 일이 좋아요? 아니, 근데 전체 수, 전체 수수 올라가는 게 제일 좋긴 해, 감독은. 뭐야?
강화 붙을 때마다 백 개 가실.
어! 칼! 나이스! 어, 근데 뭐야? 나 이거 왜 있어? 잠깐만, 내가 언제 맞췄노, 이거? <laughs> 잠시만. 어? 이거, 이거 엔씨덱 아니야? 잠깐만, 내 엔씨덱은 뭔데? 내가 언제 맞췄냐? 어, 나 기억이 안 나는데요, 님들? 아, 뭐야? 나 맞춰놨네. 어. 놀리려고 놀린 건 아닌데, 어, 있었네요, <laughs> 제가. 네. 그리고 최고액 또 좋은 거 아니에요? 센터라인 수비 스피드? 이것도 좋은 거잖아. 어, 김성훈 없는 사람도 있어? 그럼 현질 좀 해. 어? 근데 현질 안 하니까 안 주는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엘엘에가 국룰이거든요, 여러분들. 갑니다, 엘엘에. 오케이, 좋아. 엘엘에.
오! 아, 아 근데 마무리 전체 능력치는, 아 잠시만, 마무리 나 마무리 네 마리인데 마지막에 올, 올 변화구라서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다 이거. 아니 구속이 안 떠서. 그리고 전체 올능이 아니잖아. 마무리만 했을 때, 그러니까 불펜이 개투가 아니라 마무리여가지고 좀. 오케이, 또 돌았어. 야, 이건 진짜 애매하네. 이건 돌릴게요. 엘엘에 한 번만 하자. 아니 이거 어차피 레어 엘리 뜨니까 요거 한 번만 하고 딱 그냥. 네. 아씨, 넣을게요. 아휴, 조합하지 말라 했다. 바로 조합, 바로 강화 박을게요. 네. 나, 내가 봐서 또 놔두면은 어 돌릴 것 같아가지고. 네, 저번에 제가 그 아픈 기억이 있죠. 네, 그냥 이거 하는 게 맞아요. 그지? 노잼이면은 네가 현질해서 네가 해 이 새끼야. <laughs> 어? 십만 원 써서 무과금 낼래? 이게 낫지. 어? 안 그래 보석도 많이 떠. 오! 와, 진짜 이승용 진짜, 와, 나 뻥 안 치고 이승용 오늘 영카 이거 뜬 거 있잖아. 이승용 영카를 거의 일주일 만에 처음 봤어. 와, 나 하루 종일만 안 뜨던데. 아, 저거 진짜 안 뜨던데. 여기서 마지막에 나 행구도 많거든. 공팔아! 성공시 백 개? 아니야 이거? 라이브 카드는 돈 들여 강하면은 안 바뀌어요. 바뀌는 게 아니고 그거예요. 아이패드로 방송하려면은 그 라이트닝 단자라고 연결잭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 필요해요. 큰일 났어. 근데 방송, 방송하는 사람 마음 좋지. 고행복 왜 안 쓰냐고? 현대 개추 중에 팔십오 엘리 있어요. 네. 근데 그거는 솔직히 강하면 호구고 그건 사야죠. 내가 몰, 내가 모르게 몰라도 매물 좀 많이 사놨어. 공팔아. 오늘 못해도 너 열혈 만들어야겠다. <clears throat> 저번에 내가 파란곰님 열혈 못 만들었거든요. 아, 오, 됐다. 자, 아, 미션이 있네요. 업적이 좀 있네요, 여러분들. 네, 역시 업적이 좀 개 같아가지고. 야, 지금 보면은 박경완, 이승용, 박지용, 퀸란 전부 국화거든요? 뭘 잘함, 진짜 포텐 터지면 전부 시카 만들 수도 있어. 잠깐만 있어봐. 정수성부터 좀 하자. 정수성도 포함이지? 오케이, 확인했다. 상금으로 팔십 얼마 받아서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 아, 그렇지! 토로와! 역시! 아, 그래. 수성이가 아주 국화였거든. 어쩐지 안 붙더라고. 자, 일단 정수성 시카 만들면서. 자, 정수성 일단 스텝 한번 보자. 네. 아, 일단 이제는 인스컴 자리 노리러 가자. 어, 야, 이거 정, 이거 잠깐만. 정수정 잘하면은 주수 백이십 되겠는데? 아싸 띄워야죠. 네, 나중에 띄우고 이건 저거 주수 백이십 되겠다 여러분들. 가자, 백투백 간다. 오늘 그냥 여기 우측 상단에 내 이름으로 도배할게. 오늘 본전 뽑으러 가나? 본전! 본전! 아! 아, 진짜 김인호 존나 안 붙네. 아, 이 새끼는 진짜. 야, 저번에도 보석 많이 먹었는데 이거. 아, 이거 오카가 있네. 일 카 넣어보고 안 되면 오 카 할게요. 네, 들었죠? 네, 오 카가 있네. 아까도 정수영 사 카로 붙었거든? 야, 삼 퍼센트 지금 쓰지 말고 이거 쓰자. 구 카에서 실패하면은 보석 얼마나 탕진해야 되냐고요? 보석 많이 쓰지. 왜냐면 엘리는 진짜 엘리도 그렇고 시작 보석이 백십 개라서 좀 비싸요. 자, 요거는 뭐 그냥 아까 오 카를 가기 위한 전소전이랄까? 제발! <laughs> 실카 나이다! 와, 뭐 선일이고 이거 존나 잘 붙네. 아, 좋아요. 야, 얼마나 하니까 잘 되네. 야, 이거 봐봐 여러분들. 이승용 하, 파워 백이십. 아직 갈 거 많다. 타자진만 해도 이 정도예요. 그 다음에 아, 야, 김인호 갔다가 하니까 존나 잘 되는데 이거 약간 투탄 느낌. 팁은 내 강할 때 누르면 돼. 물론 약간 도시락 느낌으로 알겠지? 아, 해봤자 지금 이백 개, 아, 아직 두, 아직 두 개밖에 성공 안 했어요, 여러분들. 매물 없는 줄 알고 백 개 했는데 망했다고? 아, 그, 내가 그 준비하니까 이게 현대덱 하는 거지. 아, 오케이. 아, 근데 약간 김인호 안 붙으니까 기분이 나쁘지가 않아. 요거 딱 하고, 어? 여기서 돈 더 쓰면 부모님한테 문자 가니까 나머지는 다음에 준다고? 아, 뭐, 또, 또 만족하긴 한다. 네. 돈 절대 안 빌려줘요. 아, 자, 일단은 재물이, 재물이 없네. 어? 정산 된다 지금? 이십육 퍼센트? 에? 야, 코드 A 이 퍼센트야? 연속 출석이라면 이 퍼센트예요, 여러분들? 와, 수수료 개꿀이네. 야, 진짜 코드 A 개꿀이긴 하다. 아, 역시 어? 클럽장이 부모님이니까 이게 얼마나 꼼꼼한 거 봐. 아, 코드비 이거 말고 잠깐만. 요거, 요것도 좀 하고 가자. 임선동. 임선동 좀 하고 갈게요. 선발이 좀 중요하니까. 요거는 이거 써도 되겠지? 임선동 좋아. 이거 진짜 좋거든요. 제가 방어율 이거 일 점대예요, 여러분들. 어! 야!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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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벌써 세 번째 성공. 아, 역시. 아, 이거 나 이 영상을 올리면은 너, 너도 나도 십만 원 지르겠는데? 아니, 십만 원에다가 시즌 패스밖에 안 질렀는데 벌써 세 번이 붙었다? 오, 네. 와, 잠깐만. 너 back-to-back 안 갈 수 없지, 그지? 간다! Back-to-back! 본캐 행신 아니냐고요? 아, 이거 제 본캐, 이제 부캐 같은 본캐죠. 어? 어! 까비. 아, 이게 안 붙었네. 아! 아, 안 되네. 아, 이거 안 되나 보다. 아, 너무 스무스하게 눌러졌다. 아. 일단 임선동은 어, 우리 선동이 여기까지인가 보다. 선뚱 팔 카 만드는데 백오십억에 육만 보석 들었다고? 타올 시즌이야? 아니, 타올이라도 백오십억에 육만 보석은 좀 사고 아니냐? 아, 아 풀기 안 샀네. 아, 이래서 시카 강화는 이래서 못 씁니다. 와, 사천 개가 그냥 빨렸네. 어, 약간 보석 좀 까고 갈까? 여기 여러분 요게 다섯 개 한 번에 까볼게. 이게 만보석도 줄 수 있잖아, 그지? 어? 야, 다섯 개 사천 보석 잘 뜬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즘 갑자기 만보석 됐노? 어, 뭐야? 그러면 또 선동이 형 그냥 또 무지성으로 넣을 만하지, 그지? 렉건 강화법이 좀 은근 괜찮아요, 여러분들. 아니야, 약간 렉 걸리면 잘 붙어. 나 보여줄게. 딱 타이밍 있어, 이거. 됐다! 아씨, 렉 안 됐네. 봐봐, 너무 스무스하게 들어왔잖아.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나 사천, 사천 보석 얻었고, 아까 제목 계단 탔으니까? 그렇지. 네. 아까 계단 탔기 때문에 그냥 해도 되는 거예요. 네, 계단 두 번 안 타죠. 아니야, 이제 사, 오 떠야 돼요, 여기. 스피드 사, 오 떠야 돼. 아, 일이면 되는데. 오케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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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러면 정수성이 여기 가면은 백이십 대. 아, 오케이. 사실 여기 오늘 좀 그래도 강화 나쁘지 않다, 여러분들. 십, 십사만 원 해가지고 십 카 두 개에다가 구 카 안 하면은 개꿀 아니야, 여러분들. 또 잠, 스태프도 완벽 찍. 공공연대가 그 구십팔 연대인가 구십육 연대인가 그것도 나쁘진 않아. 조금 더 좋아졌는데.
바깥쪽 타자 주저하지 않
바깥쪽 슬라이더가 되게 좋거든, 이게.
심판 정확하네요.
네, 볼이었는데.
삼진 아웃.
아, 그래 구십육이지, 구십육. 네.
타자가 컨디 아, 잘 쳤습니다. 멀리 갑니다. 좌익수 슈퍼 캐치.
넣지 말자.
너무 공을 완전 빠지는 공, 타자 배트를 멈춥니다.
코드 C 올 출석에 수수료 십삼 퍼센트 받았다고? 아니, 코드 B보다 코드 C가 더 잘 나가냐?
원 스트라이크 투볼.
코드 C가? 이따가 확인 한번 할게. 와, 코드 C 뭐야? 아니 근데 코드 C가 레벨업이 존나 빨라요 여러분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C 어떻게 좀 해주세요 하는데 불만이 없더라고 어쩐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와, 십사 퍼센트면 개잘 받았지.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이따가 확인 한번 할게요. 어, 몰랐는데.
타자 배트에 정확히 맞춥니다. 멀리 가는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아, 승민이 쓰고 있네. 승민이 나가자.
펜스를 훌쩍
얼른 나가야지 친구야. 다이아 일에서 어떻게 다이아 일 찍었노 이거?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 쳤습니다.
장난치는 것 새끼 연투할 것 같더라.
수비수 공을 따
달리면서 메롱이다.
홈!
편입 성공했으면은 공부해야지 마. 아, 까비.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 일로 일로 던졌네. 아, 이로 뛸걸. 아, 맛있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맛있어.
중견수, 중견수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노.
우전한 배트에 잘 맞은 공 깜짝 놀랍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양악 말고 고수랑 붙는 거 보고 싶다고요? 아, 있어 보세요. 네. 이따가 만나요.
잘 맞은 타구 스트라이크인데요.
이따가 하게 되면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스윙.
준지 긴장감이 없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 종료됩니다.
에이아이 맞는 것 같은데.
오늘 양팀 정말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에이아이 아니면 저런 카드 안 쓰잖아.
마구마구
있으면 항상.
빠지는 공인데 스윙을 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아니 근데 이분 사백삼십억 맞는데 타올 때 별로 안 좋아요.
타자 주저 스트라이크 존을 살
이렇게 맞추면 진짜 안 좋지. 덱이 돈만 비싸 그냥.
일 루수가 잡아냅니다.
현질 오지게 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현질을 너무 많이 할 거 해야 될 것 같아. 아, 옥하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거거든요.
바로 이루 이루 뚫어주고, 바로 이루 뚫어주고 선택하면 돼. 이거 백이십 안 나올 거잖아.
스트라이크.
아, 백이십 안 나올 거야 이거. 굳이 쪼을 필요가 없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를 완전히 갈아놓습니다. 안타입니다.
그냥 컨택하면은 그냥, 그냥 좋아요 이거 그냥.
아, 타구 방향이 정말 좋았어요. 힘을 빼고 스윙하니까 이런 타구가 나오는 겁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우 야미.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어차피 타자 네 명 중에 타자 한 명은 안타를 치는 게 야구거든요.
앙 앙 앙 야미.
투수 신경 쓰면 안 돼요.
이게 연투 나왔죠? 또 안 했거든?
노 스트라이크 노볼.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아웃, 아웃, 아웃됩니다.
아이고. 하지만 백이십. 그렇지. 하지만 백이십.
스트라이크. 투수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스트라이크 노볼.
네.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쳤습니다. 타구가 외야로 갑니다.
이거 되거든요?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되네?
아웃.
이건 백이십도 안 되는구나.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이제 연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위치로 공 날아갔습니다.
공부답!
안타입니다.
아, 나이스. 아,
아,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정말 좋습니다.
교체하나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오카시네. 파울 패스 사셨나? 뭐야, 이거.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헛칩니다.
아이고, 야, 그래도 오카는 빠르긴 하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수비수 슈퍼캣 일 루 아웃입니다.
진짜, 아니, 오카만 잘하는데 진짜 빠르긴 빠르네.
수비수 슈퍼 아웃입니다.
아프리카에 너만 있냐고?
아웃.
아마 그럴걸? 그냥 원래 아프리카 분들은 되게 조용해. 유튜브 분들이 채팅 많지, 내 방은. 구사일치 괜찮아요. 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오늘은 좀 타격이 잘 되네.
안타.
애들이.
바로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유튜브 채팅이, 아니 유튜브
스트라이크.
병균님도 있어요? 병균이 안 잤어요? 아, 바로 한다는 거 아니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나이스.
우전 안타입니다.
바로 저거거든요. 공을 끝까지 보면 안타를 만들 수 있는 확률이 높...
네.
투를 교체하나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아, 나 조만간에 구독자 오천 명 되겠더라, 근데.
타자 스윙하고 맙니다.
아, 진짜 마구마구로 진짜 거의 시, 세기 말에 오천 명 찍는 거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삼 루, 삼 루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어? 불가능할 줄 알았더니 오천 명은 찍겠더라.
아웃.
아니, 구독하신 분보다 구독 안 하신 분이 더 많아요, 지금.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아, 지금 사 점 사천팔백 명인가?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쳤습니다.
그래서 마구마구로만, 순수 마구마구로만 사천팔백 명 찍은 거면은 뭐 나쁘지 않죠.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절묘한 위치로 공 날아갔습니다. 안타입니다. 유격 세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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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됩니다.
노력의 산물이지.
몸쪽 스윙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아!
삼진.
스윙이 너무 커요. 우선 공을 맞춰야 되거든요.
해변스윙했네. 아이씨. 아, 아깝네. 어, 이, 이 사람 근데 뭔데 계속 날씨에 따라
아, 잘 골랐네요.
날씨에 따라 이게 계속 어?
볼입니다.
타자가 나오냐?
저 공에 속으면 안 되죠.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일루 쪽으로 흐릅니다.
어?
일루, 일루. 아, 세이프.
시간에 토탈 백육십 명 시청자? 시간에 뭐 마구마구로 토탈 백육십 명 찍는 게 쉽진 않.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볼이에요.
아이, 좋아요.
볼인데 스윙을 합니다. 헛스윙. 투 스트라이크 원볼.
아, 오케이. 황두성 여기까지. 고생했다. 그리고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이 됐어요. 공도 꽉 차는 볼 스트라이크.
그 원래 코드 B까지, 코드 B, 코드 C까지
배트가 닿지 않습니다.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 정말 좋습니다.
했으면은, 민스야, 코드 B, 코드 C까지 했으면은 시청자 삼십 명은 찍었을걸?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거기 단톡방에서만 얘기해서 그렇지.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저런 공에 배트가 나가나요? 저러면 안 되는데요.
헛스윙!
스윙이네요.
삼진아웃!
스윙.
아, 저런 스윙으로는 스트라이크 커트도 못하겠어요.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아, 거기는 신청 못 받지.
스트라이크.
어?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어, 잠깐만.
안타, 안타. 절묘하게 떨어진 안타입니다.
어, 쉣, 잠깐만.
배트에 갖다 대는 게 예술입니다, 이거.
자신감을 가지자. 자신감, 자신감, 투구 자신감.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투구는 자신감이야, 그지?
스윙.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볼, 볼입니다.
아, 이분은 생각,
타자가 잘 참는군요. 쳤습니다.
어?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어! 안 되지.
수비수 슈퍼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코드C 자리 있냐고요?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이거 끝나면 한번 보자.